선일호변이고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나훔서 삼 장을 통하여 멸망의 성에 대해서, 장망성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이 장과 같이 국부적인 환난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한때는 적군을 들었었지만 또 피로 이루어진 악한 도성을 멸망시키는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쳤는데요. 그래서 계시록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다섯 성읍이 있는데 한 성은 장망성이라고 부른다 그랬는데요. 이 공산당 세력을 뜻했는데 삼 차 세계대전에서는 공산당이 승리하지만 아마겟돈 전쟁에서는 이제 공산당이 전멸을 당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심판의 방법이고 그게 예정된 하나님의 섭리인데요. 공산당은 심판의 도구로 악의 도구로 사용되는데 일 차는 이제 한국의 남북전쟁 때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삼, 그 삼 차 세계대전을 통하여 이제는 또 공산당이 이기게 돼서 후 삼 년 만에 패권 세력이 되어서 수정 통치기관을 갖게 돼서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육육육 표를 받게 하는 그런 시대가 진행되는데요. 그리고 나면 이제 대접장과 아마겟돈 전쟁에서 이제는 공산당이 멸망을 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악인과 죄인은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는 전무후무한 환난이 바로 아마겟돈 전쟁인데, 여기서 최종 공산당이 멸망할 것을 말씀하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coughs> 그러면 삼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화이실저 피성이요 그 속에는 궤휼과 강포가 가득하여 늑달이 떠나지 아니한도다. 악한 도성에는 궤휼과 강포가 가득하다 이 말이죠. 심판기에 북방세력은 바로 피해 도성이다. 궤휼과 강포와 겁달이 가득하다는 것인데요. 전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화시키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이 피를 흘렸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시월 십칠일에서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한 육십 년 정도 걸려서 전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화시킬 때 얼마나 많습니까? 육천만 명에서 일억 가까이 죽였다는 사회적 통계가 있죠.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는 이러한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당 사상은 이게 마귀의 사상이고 마귀의 세력이고 이게 악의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네, 아니, 이 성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를 않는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그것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가 이루어지는 때인데요. 공산당 세력은 이 절 삼 절입니다. 획획하는 채찍소리, 갱갱하는 병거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살육당한 때에 큰 무더기가 죽어 무수한 시체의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병거가 가득하고 그러한 시체도 또 이제 나중에 가득하게 된다 이거죠. 지금까지는 이제 막 이제 백 년 동안 무기를 열심히 많이 만들어 놓은 그런 그, 어, 집단이, 그런 세력이 바로 공산당인데요.
특별히 이제 우리 북한도 보면 무기를 많이 만들어 놨죠. 뭐 미사일부터 해서 뭐 핵무기까지 만들어 놓고 독가스, 세균전, 어, 방사, 화, 화생방정 뭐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많은 것이 이제 나중에는 시체가 가득하게 된다 이 말이죠. 또 삼 차 세계대전이 불가분이 일어나는데 또 소련도 많은 무기를 지금 비밀병기를 준비 중에 있는 것이죠. 이 무기가 많이 발달하고 뭐 이거를 많이 준비하는 세력이 공산당 세력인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음란부패 살수 타락한 세상을 심판하고 속화되고 부패된 땅의 소망을 두는 이 들포도 기독교를 멸망시키기 위한 심판의 세력으로 하나님이 키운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무기가 아주 발달했는데 결국은 이제 북방을 멸망케 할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이제는 어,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여러 군데 성경에 많이 말씀이 되어 있죠. 이제 십 장, 이사야 십 장 오 절에는 화의 실진자 아수르스라며 그는 나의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궁둥이는 나의 분한이라. 이게 아수르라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지금으로는 부실로 공산당이죠. 근데 이 공산당 세력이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요. 여기에 보니까 나의 분한의 분한의 몽둥이다. 그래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잠깐 사용되는 강한 세력이다. 이 세력을 또 세상에 없애는 것이 이제 심판의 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 회복되어 이제는 천년 지상 평화왕국의 안식시대가 이루어지는데요. 그 중에 또 하나가 이제 남북전쟁도 제가 여러 군데서 예언된 걸 말씀드리는데 삼 차 세계대전도 어떻게 예언이 되느냐. 계시록 십사 장 십오, 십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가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열박한 네 천사를 놓아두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라. 연월일시가 예정된 날이 있다 이 말이죠. 전세계 삼분의 일을 죽이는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네 천사는 미영불속 사 대 강대국이 이제 반전 운동에서 이렇게 격동을 받아서 이제 전쟁을 일으키게 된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됐을 때인데 그 일들이 지금 안 일어난 이유는 입만인 십사만 사천 명의 그런 성도가 이루어져야만 이 일들이 이루어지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삼 차 세계대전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입맞는 십사만 사천 명을 일으키는 전삼년에 들어가고 그걸 황충난이 끝났을 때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정확히 성경을 깨달은 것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이 공산당 세력은 여러 가지로 이런 악의 세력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도 허락한 마귀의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 공산당 하는 일들이 뭐냐? 사 절이죠. 이는 마술의 주인 내 아리따운 기생이 음행을 많이 많음을 아니, 음행을 많이 함을 인함이라. 그가 그 음행으로 열국을 미혹하고 그 마술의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이와 같이 공산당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술적인 행동을 한다. 미혹적으로 거짓 평화정책으로 나와서 많은 나라들이 지금 공산당을 따라가는 세상이 많죠. 공산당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공산당 자경사상은 전 세계에 많이 퍼져 있어서 그 공산사상이 아직도 살아있고 그것을 영혼의 그 흑암의 세력이 많이 지금 되는데 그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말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예언되어 있죠. 기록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여기도 음행, 아리따운 기생이다, 음행을 많이 한다 그랬는데요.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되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의 많은 받을 심판을 얘기해보리라. 많은 물 위에 앉은 음녀라고 그랬죠. 결국 세상 정치 세력에 많이 퍼져 있는 음녀 세력인데 그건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 앞잡이 되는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 세력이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을 따라가는 이런 음녀 세력이, 음녀 정권이 다 마귀의 세력이고 망할 세력인데 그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한국의 문재인 정권과 지금 미국의 바이든 정권이 바로 이 마귀의 음녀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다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된 거거든요. 또 기독교에서는 더블유씨씨를 용납하고 더블유이엘을 용납하고 다원을 주장하는 그 주장하는 세력들은 또 역시 흑암이 들어가서 공산당의 세력을 좋아하는 자들이고 다원을 주장하는 자들인데 이것이 또한 여기서 말하는 음녀고 미혹이고 마술이다. 이런 남을 속이는 일을 한다 이 말이죠. 이 세력들이 이제 결국은 망할 때가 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서 네 치마를 걷어, 걷어쳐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열방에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열방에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며 너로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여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무하였도다. 누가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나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 이 성에 악의 도성을 얘기한 거죠. 이 공산당 세력이 이제 대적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부끄러운 수치를 당하게 된다. 또 위로할 자는 전혀 없다는 거죠. 공산당 망할 때 그 아쉬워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공산당 망할 때 속시원해서 온 세상이 기뻐하게 되는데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수치를 당하게 한다. 모든 악의 세력이 드러나게 해서 그걸 멸망을 시킨다. 그래서 지금 보면 한국이나 미국이나 이 좌파들에게 이 많은 죄가 드러나고 치부가 드러나는 때가 지금인데요. 이것이 다 이제 심판의 때다. 그래서 이 장에서 말한 것처럼 한국도 공산당을 통하여 이 악의 세력을 심판하게 되고 미국도 삼 차 대전에서 그 악의 세력을 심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정된 삼 년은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다가 이 악의 세력인 공산당은 후 삼 년에 패권 세력이 되지만은 결국 아마겟돈 때 악인과 죄인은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는 그러한 아마겟돈 전쟁의 그 심판이 끝난다. 이걸 지금 말씀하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망할 때는 이제 기록 십팔 장에서는 한 시간이면 망한다 이런 말씀하셨죠. 이것이 이제 바로 뭐냐? 아마겟돈 때 최종 핵무기를 사용한 세상을 생에 불타게 만드는 그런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마지막으로 세상의 심판이 끝나는 날은 한마디로 말하면 공산당이 이 땅에서 망하는 시대, 망하는 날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네가 어찌 노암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렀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성벽이 되었으며 구스 애굽이 그 힘이 되어 어, 한이 없었고 붓과 룹이 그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혔고 그 어린아이들은 길모퉁이에 모퉁이에 매침을 당하며 부서졌으며 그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아 나뉘었고 그 모든 대인은 사슬에 결박되었으니 너도 취한 바 되어 <clears throat> 숨으리라. 너는 대적을 향하여 피난처를 찾아오리라. 이것은 아주 지금은 공산당 세력도 위치도 좋고 또 경치도 좋고 또 땅도 비옥하고 이 좋은 그런 땅이지만 하기지 하지만은 전멸을 당할 때는 피난처를 찾을 수 없다. 지금은 아주 오래갈 견고한 도성처럼 잘 뭐 도시도 잘 이루어지고 뭐 피난처도 많이 만들어놨다 할 수 있고 지하 도시 같은 것도 만들어놨지만은 멸망할 때는 피난처도 없고 살아남을 수도 없고 다 전멸을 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때는 이제 가족적인 전멸입니다. 인간 종말의 기독교의 구원은 가족적인 구원이고 가족적인 전멸이고 그렇습니다. 또 단체적인 구원이고 단체적인 역사고, 지금까지는 개인 영혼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한 가정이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낙원 가는 사람도 있고 예수를 믿지 않아 지옥 가는 우배 가는 이런 가정도 있지만은 심판 때는 씨를 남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된 걸 회복시키기 위하여 가족적인 축복으로 축복을 받아서 많은 씨를 퍼뜨리게 되고 또 악한 자들은 가족적인 전멸을 당하여 씨를 남기지 아니하는 이런 심판이 하나님의 방법이 이거 예정된 섭리입니다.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걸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하나도 피하지 못할 것을 이제 말씀을 했죠. 그래서 아모스 구 장 일 절에도 보면 이랬지요. 내가 보니 주께서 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을 풀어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살육하고 그 중에 하나도 도망가지 못하며 그 중에 하나도 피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이제 다 멸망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집 자체가 다 무너지고 없고 그것도 보면 제가 파고 음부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취하여 낼 것이요 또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거기서 취하여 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찾아낼 것이요 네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뱀을 명하여 물게 할 것이요. 아모스 구 장에서도 이렇게 보면 이제 어디에 숨어도 땅이나 바다나 하늘이나 어딜 숨는다 하더라도 이런 다 멸망을 당하는 것이 이제 심판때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데 스바냐 일 장 삼 절에도 보면 이 악인만 죽는 것이 아니죠. 인간에게 해를 주는 이 저주받는 세상에 동식물까지도 다 망하게 되고 죽게 되는 겁니다. 내가 사람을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는 것과 악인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지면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해놨죠. 이것이 이제 인간의 마지막 심판 때 멸망한 날, 그것들이 사람뿐이 아니라 이제 동식물, 새까지도 물고기까지도 다 죽게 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너희 모든 산성은 무화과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리기만 하면 먹는 자 입에 떨어지는 것 같으리라. 너희 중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너희 땅의 성문들은 너희 대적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이게 아무리 이제 지금은 강한 도성이고 강한 나라죠. 지금 뭐 중공이나 소련이나 북한이나 다 그런 것 같은데 이것이 망할 때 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무화과가 잘 익으면 얼마나 잘 떨어집니까? 무화과가 쉽게 떨어져 떨어지는 것처럼 다 이렇게 망하고 만드는 것인데요. 그래서 북방 세력이 지금은 강한 세력이지만 망할 때가 되면 아무 힘도 못 쓰고 맥도 없이 이렇게 멸망을 당하고 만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인가요? 거기 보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아브라함에게 이런 약속을 했죠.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 지금 보면 이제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인데요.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제 대적임을 얻는다. 이 얘는 이 악한 마귀의 세력, 그 당시로 보면은 이제 메시아의 세력이죠. 공산당 세력에 이제 굳게 닫혔던 주궤 장막, 철의 장막이 다 열려서 멸망을 당한다. 이런 식이 이제 예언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사야 사십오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며 논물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그랬죠. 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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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의 장막을 다 하나님께서 파쇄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지금 공산당으로 남아있는 세력들이 전멸당할 날이 멀지 않은 때에 있다. 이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세력을 이제 마치 모세가 열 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굴복, 애굽의 바로를 굴복시킨다는 것처럼 재앙으로 땅을 치는 권세로서 멸망시킬 것이라는 것이 계시록 십일 장 오 절 육 절에 이 말씀을 해놓으셨죠. 그래서 자유로운 권세로 재앙을 치는, 땅을 치는 권세로서 징 권세 받은 종들이 이제 공산당 지역에 이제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멸망을 시키고 말 것이다. 이걸 예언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예비하며 너희 산성들을 견고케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반을 수리하랴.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늦새 먹는 것 같이 하리니 네가 늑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이것은 이제 그, 어, 벽돌로 쌓았던 성에서 불에 사름을 당했는데 그 견고한 성이 다 죽고 만다 이 말이죠. 북방 군대는 아주 숫자가 많은 메뚜기와 같이 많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메뚜기 떼가 한동안 활동하다가 또 순식간에 다 없어지는 것처럼 이 많은 숫자의 공산당 이 군대가 메뚜기 떼가 한때 사용되다가 멸망당한 것처럼 이렇게 망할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 십육 절입니다. 네가 네 상고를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황충이 날개를 펴서 사려감과 날아감과 또 같고 너희 방백들은 메뚜기 같고 너희 대장은 그 메뚜기 떼가 추운 날씨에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 같으니 그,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 네 목자가, 네 목자가 되고 네 귀족은 두려 누워오며 누웠으며 네 백성은 산지로 떨어지니 그들이 보을 사람이 없도다. 아무리 이게 하늘의 별과 같이 황충떼같이 메뚜기떼같이 많았으나 전멸을 당한다는 것인데요. 하루아침에 전멸을 당하고 마는 것은 마치 메뚜기 떼가 한동안 활동하다가 날씨가 추워지면 순식간에 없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공산당의 악의 세력은 다 이제 멸망을 당하고 만다. 그래서 요엘서 일 장 사 절에도 보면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도다. 이제 공산당 세력을 통하여 철저하게 이제 망하게 하는 것은 이게 심판의 대상이 된 음란한 세상, 부패한 세상이 또한 그게 멸망을 당하지만 그 메뚜기 세력 또한 공산당 세력 또한 완전히 망하게 된다. 이걸 이제 말씀한 것이죠. 요엘서 이 장 이십오 절에도 어떻게 당했어요? 내가 전에 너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늑과 황충과 팥중이의 먹을 했을 대로 너에게 갚아주리니 그랬죠. 그것이 이제 공산당 군대를 메뚜기와 늑과 황충으로 표현했는데 이 자들이 다 이제는 한때는 약탈하고 한때는 남을 멸망시키는 도구로 사용됐지만 스스로 다 망할 수밖에 없는 세력이다. 이거를 이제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훔서 십구 절, 삼 장 십구 절입니다. 너의 다친 것은 고칠 수 없고 네 상처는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로 인하여 손뼉치나니 이는 네 악행을 늘 받지 않을 자가 없음이 아니냐. 이 공산당이 이 땅에 낭장해갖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고 죽였고 얼마나 많은 것을 약탈했고 또 얼마나 많은 것을 정복해서 많은 나라를 못 살게 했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공산당이 멸망할 때 공산당의 멸망을 다 손뼉치고 좋아한다 이 말이죠. 지금은 악의 세력들이 공산당의 앞잡이가 돼서 날뛰고 있지만은 그 공산당 악의 세력이 망할 때 남을 백성이나 남은 종들에게는 얼마나 속 시원한 일이 되겠습니까? 이런 악의 세력을 다 멸망할 때 손뼉을 치고 자기들은 도와주거나 또 위로해줄 자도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망하고 말 것을 이야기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천지선은 모든 것이 북방 세력의 공산당이 망한 거는 새 시대가 온다 이렇게 이제 표현되는데, 새 시대가 오기 전에는 이제 공산당을 들어서 음란법에 사치 타락한 세력, 이제 속화되고 부패된 기독교 들보도 된 기독교인들의 세력, 이런 자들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나중에는 공산당이 또 마지막으로 멸망을 당한 것이 심판의 방법이다. 모든 예언서 계시록이 그런 식으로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임박한 때 우리가 살고 있고 마지막 한 일에 전선에 들어갈 날이 임박하고 이제는 후 삼 년 만에 공산당 세력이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이런 환란도 있지만은 결국은 하마겟돈 때 천멸당해서 새 시대가 오고 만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인간의 심판을 통하여 구원하는 방법과 예정된 하나님의 어떤 경륜이 이루어지는 때가 바로 인간 종말의 역사인데, 그날들이 심히 임박한 것이고 그 세력에 쓰임받으려고 공산당의 악의 세력도 예비되고 준비된 세력이다. 허락받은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온전히 잘 분별하시고 얘는 마지막 예언의 법인 예언의 말씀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것처럼 이 변론을 듣고 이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우리가 돼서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음으로 이제는 심판의 환난과 상관없이 자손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